반갑지 않은 태풍이 이 땅을 한 바퀴 할퀴고 지나갔는데요. 새삼 자연의 위력을 실감하면서 그렇게도 심했던 비바람이 한나절 만에 맑은 가을 날씨로 바뀌는 자연의 조화에 고개가 숙여지기도 합니다. 여러모로 어수선한 상황이지만 우리가 마음을 가라앉히고 달과 산과 솔과 바람으로 지어진 시 한 수를 감상하면서 한가위를 맞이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승전결이라는 네 구로 된 시라는 뜻을 가진 절구라는 보통명사를 제목으로 붙인 시인데요. 작자는 고려 전기 재상인 문하시중을 지낸 최충 선생이라는 설이 있고, 고려 중기 최충헌의 손자로서 최씨 무신정권의 삼 대 집권자인 최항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저는 자신의 계모와 여러 사람을 죽이고 귀양 보낼 만큼 포악한 독재자였던 최항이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지었으랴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그래서 해동공자, 고려의 공자님, 이렇게 불리면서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최충 선생의 작품이 아닐까 짐작해 봅니다. 한번 보실까요? 만정월색 무연촉이요. 뜰에 가득한 달빛은 연기 없는 등불이요. 입좌산광 불속빈이라. 자리에 들어와서 있는 산빛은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구나. 갱유송현 탄보위하니, 또한 소나무로 된 가야금줄은 악보 위의 것을 연주하니 다만 보배처럼 귀중하게 여길 수 있을 뿐 남에게 전해줄 수가 없구나. 이 촉자는 촛불이라는 뜻도 있지만 등불이라는 뜻도 있기에 등불로 새기면 더욱 좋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입좌산광이라는 말은 내가 앉은 자리에 슬그머니 들어와 있는 산빛이다, 이런 말인데, 달, 지는 달로 인해서 어, 생긴 산그림자가 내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새겨도 좋겠고, 작자가 바라보는 달빛에 젖은 산의 광경이 이라고 새겨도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불속빈이라는 말은 불청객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 속자는 여기서는 부르다, 초청하다 이런 의미가 있죠. 또한이라는 뜻으로 갱으로 읽고요. 그리고 송현이라는 말은 소나무로 된 가야금줄, 저는 이렇게 새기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소나무가 이렇게 줄지어 있는데 이것을 소나무로 된 악기줄, 가야금줄 정도로 표현을 했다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탄보외, 악보 외의 것을 연주한다. 탄금대 할 때 그 탄자죠. 악기를 거문고를 타다, 뜯다, 연주하다 이렇게 쓰는 탄이다 이 말이죠. 예. 그리고 악보 외의 곡, 악보 외의 것 또는 악보로 표현할 수 없는 곡 이렇게 새기면 좋겠는데, 이것은 이 줄지어 선 이 소나무 사이를 다니면서 불어대는 이 바람을, 이 불규칙한 바람 소리를 보외라고 표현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이 소나무로 된 악기줄이, 예, 소나무들이 그 말이야. 소나무들이 악보 위에 곡을 연주한다. 이 소나무 사이를 바람이 불어대는데 그 바람 소리가 음악으로 들리는데 좀 불규칙하다. 네, 이렇게 새기면 좋겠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유자는 어기를 고르게 하는 어조사로 쓰였다. 특별한 뜻은 없는 글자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저는 봅니다. 지감 진중미전인이라. 다만이라는 지자죠. 그런데 굳이 다만이라는 글자를 붙이지 않더라도 다만이라는 글자가 하면 뭐뭐뿐이라는 말이 호응을 하죠. 그러니까 보배처럼 귀중하게 여길 뿐 그렇게 새기면 좋겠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감자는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배처럼 귀중히 여길 수 있을 뿐 조금 부자연스러운데 그렇게 새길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그것을 조금 자연스럽게 의역을 한다면 보배처럼 귀하게 여길 뿐 정도로 새겨도 무방하리라고 봅니다. 미전인이라. 내가 느끼는 이 대자연에 대한 감동을 남에게 전해줄 수가 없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에게라도 내가 느끼는 이 감동을 온전하게 필설로 전해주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런 의미이겠습니다. 그래서 안타깝다. 이런 의미까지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 시의 핵심이 여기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 시를 음미하면서 우리는 세 가지 점을 느낄 수 있다고 봅니다. 우선 이 자연을 보배처럼 귀중하게 여긴다. 이 벅찬 감동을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에게라도 전해줄 수가 없다. 터질 것 같은 이 자연에 대한 감동을, 이런 에, 뜻이 들어있는 이, 이 결구를 보듯이 이 작자는, 이 시는 대자연을 만끽하고 대자연을 보배처럼 소중히 여긴다는 어, 그런 마음이 우러납니다. 특히 달과 달빛에 젖은 온 세상이 아름답다, 아름답게 보인다, 이런 마음까지 드러납니다. 보배로 여긴다는 것이 도통 돈이니 권세니 명예니 하는 것들 뿐인 저 같은 소인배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시를 음미하는 순간만이라도 대자연을 보배처럼 여기고 그 아름다움에 감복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이죠. 다음으로 이 시 전체에서 어, 우리는 무욕의 마음을 느낄 수 있다고 봅니다. 마음을 온전히 비우고 바라보아야, 마음을 온전히 비우고 들어야 달과 산과 솔과 바람이 이런 모습으로 보이고 또 감동적인 음악으로 들리지 않겠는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초의인 삼사 어진세위유라는 시구가 생각납니다. 풀옷 입은 사람 서너 명이 티끌진 세상 밖에서 노닌다. 조선 중기 시와 문장에 뛰어났던 송익필 선생이 지은 유남악이라는 시의 첫 구절인데요. 이 시구를 이 시대 최고의 명필로 꼽히는 황욱 선생은 의초인 삼사 어진세위유라고 어, 바꿔서 어, 쓴 서예 작품을 남기셨습니다. 전주박물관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보아서 외우고 있었던 글귀입니다. 신기한 마음에 황욱 선생 이야기가 나왔으니 한 말씀 부연하고 싶습니다. 군더더기여서 죄송합니다만 이 호가 석전인 이 황욱 선생은 참 대단한 분입니다. 이 양반은 원래 붓글씨를 이렇게, 붓을 이렇게 쥐고 어, 글씨를 쓰셨겠죠. 그러다가 예순 서너 살쯤에 물건을 손에 쥐면은 떨린다는 이 수전증이 와서 붓을 이렇게 손으로 쥐고 쓰는 악필법으로 글씨를 썼습니다. 그러다가 자그마치 여든여섯 살이 됐을 때 더 이상 수전증 때문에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번에는 왼손으로, 왼손으로 붓을 쥐고 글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글씨를 쓰면서 아흔다섯 살 때까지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흔여섯 살에 돌아가셨죠. 제가 한 이십 년 전쯤에 일본 사람들한테 석굴암을 안내하기 위해서 토함산에 올랐는데요. 석굴암 입구에 큰 범종이 있습니다. 그 범종을 매달아둔 종각의 불국대종각이라는 편액이 있는데, 제가 이런 것을 보면 한 번도 그냥 지나친 적이 없다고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듯이 이것을 가까이 가서 봤더니 이 황욱 선생님의 글씨더라고요. 그래서 경주 토함산에 있는 종각의 편액 글씨가 전라북도 서예가인 석전 선생의 글씨라서 놀랍고 또 반가웠던 적이 있습니다. 끝으로 이 시의 중점은 아무래도 자연을 보고 느끼는 이 진한 감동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과 글로서 전해질 수 없다. 그래서 안타깝다라는 내용이 있는 결구에 있다고 봅니다. 이곳에 지금 와서 내가 느끼는, 내가 받은 이 감동처럼 직접 체험하지 않고서는 내가 이, 이 감동을 온전하게 상대방에게, 남에게, 애인에게 전해줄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필설로 드러낼 수 없는, 필설로 전할 수 없는 감동적인 일이 우리가 살다 보면 있지 않습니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과도 어느 정도 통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는 달과 산과 솔, 그리고 명시적이진 않지만 바람이 소재로 쓰이고 있는데요. 이 소재들 중에서 저는 특히 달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명심보감의 밝은 달밤을 도둑은 싫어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밤도둑 말고는 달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그 달도 그 달을 바라보는 사람의 처지에 따라서 그 느낌이 제각각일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경포대에서는 하늘에 뜬 달, 경포 호수에 뜬 달, 경포 바다에 뜬 달, 술잔에 비친 달, 상대방의 눈에 어린 달, 이렇게 다섯 개의 달을 볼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죠. 경포 호수 주위에 살면서 바라보았을 같은 달이라고 하더라도 자녀를 출중하게 양육하면서 유복하게 살았던 신사임당의 달과 남편과 시댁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녀를 연거푸 잃는 아픔을 겪는가 하면은 친정이 풍비박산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살다가 요절한 허난설헌의 달이 같았을까요? 두보가 천팔십이 년 칠월 열여섯 날 친구들과 배를 띄우고 술을 마시면서 시를 읊으면서 노래를 하면서 바라보았을 세상 만물은 다 임자가 있지만 저 산 위에 뜬 달은 아무리 바라보아도 금하는 사람이 없고 아무리 그것을 즐겨도 없어지지 않는다고 찬미한 적벽강의 달과 단종임금께서 천사백오십칠 년 사사를 앞두고 바라보았을 영월의 달이 같았을까요? 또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년 명량해전에서 구월 열여섯이죠. 명량해전에서 열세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이나 되는 외적선을 온전히 쳐부수고 법성포로 또 위도로 해서 군산 선유도, 어, 군산 선유도, 에, 난중일기 원문에는 선유도가 아니라 고군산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 이 군산 선유도의 작전상 후퇴해 있으면서 바라보았을 이순신 장군의 달은 어땠을까요? 끝까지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의무감과 각오로 바라본 비장한 달이었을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향에서, 고향집 뒷동산에서 아니면 서울이고 부산이고 지금 계시는 곳에서 맞이하시는 여러분의 가을달 맞이하실 한가위 달은 어떤 달일까요? 부디 여러분들 모두에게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달이 되시기를 충심으로 빕니다. 명절 잘 쉬십시오.